아, 그러면 제가 소리낸 노트가 여기 찍히는데 아, 샵 됐죠? 아, 파네요. 제가 요즘에 이걸로 연습을 합니다. 바이브레이션에 따라서 또 달라져요. 아, 그래서 바이브레이션도 아래로 하면은 플랫이 되고 위로 치면은 약간 샵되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라이브 영상을 보면 가끔 플랫 되는 게 꽤 있더라고. 근데 제 소리는 안에서 울리잖아요. 그래서 저는 정확한 음정을 냈다고 생각을 하는데 영상으로 보면은 플랫된 게 되게 많아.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레슨을 받으면서 알게 된 게 공명을 잘못 때리면은 자기는 플랫된 거에 속아버리는 거예요. 거기에 도달했다고 생각을 해버린대. 근데 진짜 보면서도 내가 그거 내고 있는데 왜 안 올라가지? 이럴 때가 있어요. 선생님이 지금 플랫 됐어요 하면은 이제 못 믿는 거야. 어? 내가? 내가 플랫이 됐다고? 제가 지금 플랫 됐다고요? 그러면 이제 이걸 같이 보면서 하는 거예요. 그러면 더 이상 발뺌할 수가 없게 되지. 이제 광고가 너무 많이 떠서 6,600원을 주고 광고를 없앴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 이런 걸로 하고 있다, 연습을.